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컬러, 사이즈, 소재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이고요. 먼저 이 티는 먼저 번에 이걸 했었어요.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고 살짝 언밸런스예요. 이렇게 사이즈도 여유 있으면서 왜 부해 보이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길고 이렇게 좀 짧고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 상품을 처음에 제가 잘 몰라가지고 가격을 이제 이게 43,000원인데 59,000원을 제가 이제 이게 등록을 해놨다가 이제 고객님들 다시 전화 드려가지고 해드렸는데 한 분인가 두 분인가는 못 찾았어요. 혹시나 이거 구매하신 고객님 계시면 가격 차이 조금 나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입금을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지금 안 된 것 같거든요. 편하게, 정말 그냥 편하게 막 입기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바지도 구김도 안 가고 뭐 그냥 너무 편하게 좋아서 자꾸 이제 고객님들 너무 멋있지는 않은데 이 정도 되면 괜찮은 것 같아, 그런 통바지 이렇게 입고, 그리고 이렇게 바지가 통바지 보시면 여기를 다리미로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탁 눌러놨던 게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바지가 이렇게 되면 더 예뻐요. 그래서 그 통바지는 옆으로 이렇게 놓으면서 이 옆선을 여기 위에는 관계가 없고요. 여기를 다리미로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으세요. 그냥 뭐 원단이 찰랑찰랑해서 그냥 입어도 관계는 없으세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우리가 통바지 팁이라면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 바지는 그냥 랩 바지고 편하게 입는 바지라서 뭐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그게 그냥 또 품절됐다 하는 바지를 이건 제일 편하게 입기 좋은 상품 같아서 맞춤으로 해갖고 막 달라고 이래가지고 받은 상품이에요. 근데 되게 편하게 잘 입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셔츠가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팔 부분을 이 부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이제 선을 보통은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잡잖아요. 여기는 암홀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좀 넓게 뺐어요. 그러니까 사이즈 작은 분들도 괜찮고 크게 입으시는 분들도 팔팔 이렇게 입으셔도 이건 관계가 없어요. 좀 부담스럽지 않고요. 그리고 조금 더 풍성해요. 기본형이면서 되게 풍성해서 이제 뭐 내표 없으니까 그냥 원피스 사람도 입을 수 있고, 원래 이제 이게 명칭은 원피스예요. 그리고 단추 이렇게 잠그고 밑에다가 뭐 샤스커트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그냥 여기 위에 단추 잠그고 밑에는 한 요 정도 풀어놓고 스커트 해갖고 찰랑찰랑 보이게 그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거고요. 이 그냥 위에다가 아무데나 저는 이렇게 이제 원피스 같은 데다 입으셔도 좋고요.
제가 그냥 이렇게 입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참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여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팔이 좀 짧은 편인데 이 고무밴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딱 접어서 이렇게 주시면 팔이 좀 짧으신 분들도 이 부분이 오히려 이렇게 뻥긋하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이즈 77, 88 입어도 별 부담이 없이 그냥 정말 찰랑찰랑하게 걸쳐 입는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키도 작으면서 너무 슬림하신 분들은 이 옷이 너무 크다는 느낌이 들어서 안 돼요. 그러니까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은 관계가 없는데 키도 작고 체격도 너무 약하고 그러면 이런 옷을 입으면 그냥 옷 속에 사람이 쑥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키가 크시고 약하시면 오히려 더 멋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내피 없는 셔츠예요. 그러니까 남방 같고 셔츠 같고 이제 카라가 이렇기 때문에 tailored이기 때문에 그냥 자켓이라고 생각을 할 만큼, 우리 이제 이 랩 바지에다가 뭐를 입어도 이뻐요. 랩 바지 입고 위에 티 입고 이렇게. 지금 이제 원래는 여기에다가 요거요. 망사 티. 그러니까 이렇게 스카프처럼 이렇게 나와도 되고 뒤집어 놓으면은 완전 스카프 폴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예뻐서 칠부 같은 거 입었을 때 되게 되게 예뻐요. 이렇게. 그러니까 속에 받쳐 입기가 너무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랩 바지 같은 걸 입었는데 너무 밋밋하다 하시면 한쪽을 살짝 집어넣어 가지고 아니면 살짝 묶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언밸런스로 그걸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베이지, 연한 베이지, 진한 베이지, 블랙, 그 다음에 화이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입은 바지 그냥 같이 이렇게 입고 뭐를 입어도 이쁘잖아요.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지금 입고 있는 거 이거 그냥 아무데나 척 걸쳐 입으면 그러니까 좀 언밸런스고요. 거의 자켓 같은 셔츠, 뭐 거의 자켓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주머니가 요 셔링을 잡았는데 좀 많이 당겨가지고 더 당겨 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 그냥 주머니, 그러니까 모양만 주머니예요. 뭐 이렇게 넣는 거다기보다 이렇게 해서 여긴 트임이 있고요. 훨씬 더 멋스럽고 괜찮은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옷들이 그냥 기본 이렇게 해놓으시면 아무거나 웬만하면 다 코디가 돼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블랙으로 입었는데 충분히 되죠. 이렇게 그거 하신 상품은. 저는 이제 이 디자인도 약간 차이나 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디자인도 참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좀 잘라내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너무 이제 다 이렇게 감싸고 있으니까 한 이 정도를 제가 이제 카키색을 잘랐는데 우리 이제 고객님이 그 자른 걸로 주세요 해서 이제 그걸 보내드렸거든요. 제가 입으려고 아, 이거는 그냥 내가 하나 입어도 되겠다 이제 그랬는데 먼저 보내드렸고요. 그렇게 이제 그냥 제가 이렇게 이 바지를 한 77, 88도 되거든요. 너무 얇지 않아요. 봄바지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그냥 안에 레깅스 입고 입으셔도 돼요. 찰랑한데 딴 부분 때문이 아니고 이 부분 때문에 이제 포인트가 되면서 조금 이제 이런 배나 이런 부분을 좀 가려줘서 그냥 막 입어도 되면서 포인트도 있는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카프 티도 역시 봄에 가장 필요한 상품이에요. 가격 대비 활용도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티 입고요. 그레이 티 입고, 그레이 티가 이제 블랙 있고 그레이가 있어요. 이게 삼겹이에요. 그냥 편해요. 근데 팔 소매는 이제 포인트를 줬고요. 77, 77 반, 거의 88도 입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상품은 너무 풍성한 옷이 아니라서 너무 풍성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괜찮으실 거고요. 이 바지가 디자인이 특이하고 이뻐요. 이렇게 당기면 77, 88도 입을 수 있는데 내가 입어보니까 좀 짱짱해요. 그러니까 옷 자체는 큰데 고무를 좀 짱짱하게 해놔가지고 밴드가 약간 짱짱한 편이고요. 그리고 프라다하고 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약간 너무 후들후들하지 않는 그래서 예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를 보시면 레이어스를 이제 이렇게 레이스를 한쪽은 이쪽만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양쪽 다 이렇게 해놨고요. 위에다가 한 번 더 해놨어요. 그러니까 언밸런스로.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이렇게 갖고 밑에는 똑같아요. 그리고 위에다가 한 번 더 입혀놔가지고 디자인이 좀 특이하고 또 이제 옷을 이제 우리가 매일 똑같은 옷 입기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 뒤에는 없어요. 그냥 색다른 느낌으로 한 번쯤 입어도 괜찮은 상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위에 뭘 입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같은 게 되게 조금 편하고 괜찮다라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이 상품은 완전 나그랑 다이마루 티셔츠 그냥 편한 다이마루에 이렇게 풍성한 그냥 망토형이에요. 그러니까 뭐 체격이나 뭐 약하거나 체격이 크거나 아무 문제가 없고요. 이제 이 부분이 이뻐요. 옷을 입고 입었을 때는 이 부분이 특이하고 망토인데 이런 앞부분이 트임도 있고 막 앞뒤가 트임이 있고 이러면서 옷은 되게 멋스럽고요. 목선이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목선이 파졌는데 그냥 푹 파진 게 아니고 옆으로 살짝 파지면서 되게 예쁘게 파졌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게 이제 망사 배색 스커트거든요. 이제 그레이니까 블랙으로 맞추면 잘 맞춰지고요. 이렇게 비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에 안감이 들어있기 때문에 관계는 없는데 이 비침 이 모양이 되게 좀 이렇게 흔하지 않은, 그러니까 그냥 망사 이렇게 뭐 조금 저렴한 거 이런 느낌 아니고요. 망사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내피 있으면서 커튼처럼 이렇게 모양을 해놨어요. 이제 면하고 그리고 프라다 이런 합성 원단이 저희가 많고요. 그런 원단이 약간 힘이 있어서 옷 디자인이 살아요. 너무 찰랑찰랑한 것보다, 물론 찰랑찰랑한 게 이쁜 옷도 있겠지만 블라우스나 이런 거, 이런 상품은 남방이나 이런 셔츠는 이런 옷은 약간 힘이 있는 게 더 옷이 멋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뒤에는 그냥 길고요. 똑같이 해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아갖고 주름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니까 좀 짧아지잖아요. 그렇게 하면 속에다가 이제 망사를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디자인 특이하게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고, 블랙하고 이 컬러하고 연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컬러는 다 예쁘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예쁘고 블랙을 입으셔도 예쁘고 그레이가 너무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컬러라서 색 맞추기는 좋아요. 연두해도 괜찮으세요. 그렇게 이제 맞춰 입기 좋고 저 상품은 그냥 정말 편한 그냥 박스 <laughs> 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티인데 작은 분이 입으면 여기서 어깨선이 잡힐 거고요. 좀 크신 분이 입으시면 여기서 어깨선이 잡힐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랙하고 두 컬러가 있는데 디자인감이 괜찮아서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블라우스 목선 되게 예쁘게 파졌고요. 너무 풍성하지 않아요. 알맞게 어깨선이 잡혔고요. 이렇게 보시면 날개로 이렇게 생겼어요. 양쪽에. 그리고 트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냥 77, 88이 되셔도 좋은 게 어깨선 이렇게 잡아놨으면서 허리는 아무리 그거 해도 표가 안 나요. 이렇게 넓게 나와가지고 표 안 나는데 포인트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막 빨아입고 편하면서 원단도 좋으면서 그냥 정말 그냥 세탁기 막, 그래도 세탁기 돌리는 건 좀 손빨리 그냥 탁 해갖고 탁탁 털어서 널면 다음날 바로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블랙하고 두 컬러가 나오고요. 되게 예쁜 블루, 이게 좀 시원해 보이는 블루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맨날 시커먼 옷만 입는다고 그걸 하시면 이런 컬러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좋으세요. 이렇게 해갖고 지금 이 바지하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뭐 치마 어떤 거를 입으셔도 되죠. 여기 지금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근데 이런 상품이 이제 좋은 점이 기장이 알맞아요. 너무 길어도 옷을 맞춰 입어야 되고 짧아도 막 옷을 맞춰, 짧으면 이 배 부분이 좀 나와 보이고 이러기 때문에 조심스러운데 그냥 알맞게 이 정도를 딱 덮어주면서 어떤 옷을 입어도 가볍게 편하게 소화가 되는 옷이라서 이런 상품은 그냥 블라우스로 입다가 나중에 이제 또 이너로 입다가, 지금은 이너로 입다가 봄 되면 그냥 블라우스로 입다가 목선 조금 파졌으니까 스카프를 하시든지 목걸이를 하시든지 하시면 얼마든지 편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좀 밑에가 만약 꽃무늬가 있는 막 이렇게 스커트를 입어도 되게 화사하고 예쁠 거고요. 꽃무늬 있는 그런 걸 입으려면 이제 블랙이 더 낫겠죠, 이게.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좋으세요. 이거 보시면 이거는 이제 블랙하고 두 컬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만약에 이게 좀 이제 밝잖아요. 그러면 이 까만 바지하고 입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뭐 하나 걸쳐 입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갖고 개인적으로 그냥 자켓 대신 입어지겠다 싶거든요.
이렇게 하고 까만 바지를 입으시면 훨씬 그냥 산뜻하고 괜찮겠죠. 그래서 이제 이 상품이 되게 좀 특이한데 자켓 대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블라우스 입은 거하고 이 카라가 아무것도 아닌데 tailored 카라를 이렇게 하면은 뭔가 갖춰 입은 정장의 느낌이 살짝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안에다가 뭐 블랙, 레드를 입든지 저렇게 블루를 입든지 조금 뭐 카키를 입든지 조금 이제 그런 색을 입고 이렇게 아래로 이제 블랙으로 맞춰서 입으시면 디자인도 되게 특이하고 예쁘면서 멋스러운 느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제 입어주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또 이 티셔츠가 그냥 77 더 크신 분도 조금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티에다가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시보리가 되어져 있어요. 자기 원단으로 시보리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누빔 원단으로 배색이 되어져 있는데 천 자체가 두꺼운 누빔이 아니고 그냥 원단을 누빔처럼 만들었어요. 완전 누빔이 아니고. 그래갖고 이제 뒤에는 기본 기장, 허리선 조금 내려오는 기장이고 앞에는 이런 상품이 이제 좋은 게 왜 그냥 이렇게 되게 이런 데가 사이즈가 77, 88도 입을 만큼 여유가 되게 있는데 그냥 이렇게 됐으면 너무 밋밋할 거예요, 티가. 근데 작은 요 한 부분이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지그재그로 되면서 여기도 좀 슬림해 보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길을 살짝 흐트려주는, 예, 그냥 이렇게 일자로 된 거 하고 이렇게 갖고 있으면 좀 눈길이 흐트러지면서 조금 슬림해 보이는, 우리가 목에 주름이 있으면 목걸이 큰 거 이렇게 하시면은 그 주름이 많이 안 보이거든요. 그 목걸이에 좀 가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역할을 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티셔츠인데 되게 편하고 근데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살짝 나면서 어떤 속에다 받쳐도 괜찮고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고 단추 이렇게 도로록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청하고 청바지하고 입으셔도 좋으세요. 이렇게. 근데 이 청 스커트가 풍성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이렇게 뭐 우리가 청바지 같은 거 막 밑에 트잖아요. 그렇게 되어 있고 한데 약간 풍성하니까 이거는 이제 키 작은 분들보다 키 좀 크신 분들, 그리고 체격이 좀 크신 분들은 이게 보면 힙이 많이 커. 이게 체격이 있는데 힙이 없는 분들은 커버가 돼요. 이게 힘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힙이 없고 다리가 약한 것 같으면 조금 커버가 되고요. 아니면 그냥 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 상품은 키가 좀 크시고 이런 하체에 살이 많이 없으신 분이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제일 만만하게 제가 그냥 어디다 입어도 이쁜 옷이라서 이 상품은 그냥 괜찮아요 하고 우리 고객님들도 바지 받았는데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하는 옷이에요. 이 바지는. 그래서 이렇게 갖고 같이 입으셔도 이쁘세요. 그리고 제가 입은 랩 바지 해가지고 이렇게 입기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서 상품을 이제 이 티가 하나 있잖아요. 그럼 청바지하고도 어울리고 랩바지하고도 어울리고 뭐 스커트 입어도 괜찮거든요. 웬만한 부분이 다 코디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렇게 입으시고 위에다가 이 자켓을 입었다. 그러면 예식장 가셔도 돼요. 그냥 특이하게 잘 입은 예식장 오는 이제 그 어디 조금 점잖은 자리, 요즘은 이제 우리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조금 우리 고객님들 그러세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입고 우리 모임에 갔다 왔더니 어디서 그렇게 샀냐고 너무 괜찮다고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런 말 듣고 왔어요 하면서 이제 하는 고객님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눈에 탁 띄는데, 그 왜 우리가 그렇잖아요. 젊어 보이는 옷을 입는데 너무 딱 붙는 티를 입고 뭐 옛날에 짧은 치마 입고 그러면 막 억지로 젊어지려고 노력하는 그런 느낌이 보여서 좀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풍성한 건 입으면 그 풍성한 멋이 오히려 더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입으시면 또 다 섞어서 입으시면 전체 코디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거 하지 마시고 오늘은 바지 하나 사고 다음엔 블라우스 하나 사고 그렇게 그렇게 섞어서 또 코디 해보시고, 저 고객님들 갖고 계신 옷하고도 그냥 너무 쫄바지만 아니면 다 코디가 될 것 같아요. 너무 미니치마 너무 쫄바지 그거 아니면 나머지는 다 코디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또 한번 예쁘게 고객님들 입고 이제 봄옷도 특이하고 예쁜 옷을 조금씩 이제 하면서 조금 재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